대구시는 이십구일 대구시청 산격청사에서 경북대학교 병원과 대구의료원 필수의료 진료체계 구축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민선 팔 기 공약 혁신 행복대구의 중점 추진 과제인 대구의료원의 혁신적 기능 개선을 위한 방안 중 하나로 우수 의료진의 안정적 공급 체계 마련을 위해 진행됐습니다. 우선 대구의료원의 필수 의료 진료체계 구축을 위해 협력하고 그리고 대구의료원의 운영 활성화를 위해 상호 협력에 나서며, 마지막으로 대구시 권역 지역 책임 의료기관 공공의료 연계체계 강화 등의 분야에 있어 긴밀한 상호 협력 관계를 유지하기로 했습니다.
오늘 협약식을 계기로 경북대학병원과 대구의료원이 한마음이 돼서 새로운 대구의료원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에 경북대학교 병원은 올해 하반기부터 필수 진료과 공공임상교수 등 파견을 계획 중이며, 현재 서른여섯 명인 대구의료원 전문의를 이천이십육 년에는 예순 명 이상이 될 때까지 확대 지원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시에서는 의사 인력 확보와 관련한 인건비를 지원합니다. 시에서는 이번 업무 협약을 통해 대구의료원이 역량 있는 공공병원으로 변화되는 성공적인 모델이 될 수 있기를 기대했습니다.